안녕하세요. KNS 백은희 강사입니다. 네, 저는 2023년도 2학기 대명중학교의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담당하였었는데요. 이번에 제가 기말고사, 직전에 있었던 기말고사를 기준으로 해서 전반적인 출제 유형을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기말고사 이제 대명중학교의 문항수는 총 33문항이었습니다. 객관식에서는 28문항, 서답형에서는 5문항, 각각 85%와 15% 정도로 다른 학교에서도 보통 이 정도로 출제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시험 범위로는 교과서 2개의 과가 출제되었고, 그 다음에 부교재로는 학교 프린트가 있었습니다. 이 정도의 시험 범위도 다른 학교들과 좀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교과서 내에서는 85% 정도 출제하셨고요. 그리고 추가로 주신 학교 프린트 외에 또한 선생님께서 수업에서 설명해 주셨던 그런 부분들 해서 그런 부분들은 15%, 네, 85%와 15%의 비율로 각각 출제가 되었고, 자, 그 다음 세부적인 항목으로 듣기 영역입니다. 듣기는 대화문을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에서 6%, 그 다음 어휘 문제로는 세 문항으로 9%, 자, 어법, 문법에 관련된 이 어법은요, 영작 문제까지 포함해서 총 12문제로 36% 정도 차지하고 있고, 나머지는 독해 문제로 16문항 49% 출제하셨습니다. 독해 문제를 조금 많이 출제하셨다라는 거 볼 수 있고요. 그렇지만 출제 비율이 적은 듣기나 어휘 부분도 완벽하게 준비하셔서 만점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대명중학교의 내신시험 특징으로는 첫 번째, 원어민 시간에 배운 단어가 꼭 출제되는 부분이었는데, 이 시간에 배운 단어가 학생들이 필기를 못한 학생들이 많아서 나중에 시험 준비에 힘들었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이 부분 꼭 준비하셔서 시험 직전까지도 스펠링을 암기하시고 그래서 문제를 꼭 맞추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으로는 외부 지문이 중간고사 때는 1개, 그리고 기말고사 때는 2개 출제되었다는 점입니다. 외부 지문은 타 학교에서도 출제하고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대명중학교에서도 함께 출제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약간의 변형이 있었기는 했지만 학생들에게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었기 때문에 지문을 잘 읽고 그리고 문제도 꼼꼼하게 읽어서 푼다면 크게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는 전반적인 난이도는 평이했으며 중간고사보다는 기말고사 때 조금 더 난이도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2학년, 3학년에서도 학년이 높아질수록 조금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기본적인 부분을 철저히 준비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영역별로의 대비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듣기 대화문은 기본적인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유형으로는 대화문 중간에 한 사람의 말을 지운 다음에 그 부분을 빈칸으로 주시고 들어갈 대화를 고르는 문제. 그 다음 두 번째로는 A, B 두 사람의 대화를 보기로 주시고 그 대화가 어색한 것을 고르는 문제 한 문항, 이렇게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대화의 의미를 파악할 수 있으면 정답을 고를 수 있었으므로 잘 해석을 하신 다음에 정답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어휘 문제입니다. 어휘 문제는 좀 두드러진 특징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영영풀이를 출제하신다는 점입니다. 영영풀이는 학교 프린트로 미리 나누어 주시고 그 프린트에 있는 정의를 그대로 문제로 출제를 하시기 때문에 이것을 철저히 암기하고 복습한다면 큰 무리가 없이 정답을 맞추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단어 문제 중에서 품사와 의미를 구별하는 문제를 출제하십니다. 그래서 대충 이 의미를 하나만 외운다던가 혹은 품사도 하나 정도만 학습을 하신다면 이 문제에서 틀릴 수도 있겠습니다. 이 품사가 문장 안에서 단어가 명사 또는 동사, 형용사와 부사 어떤 품사로 문장에 쓰였는지 명확하게 구분하실 수 있어야 하고 의미도 한 단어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의어인 경우에 그 모든 의미를 미리 학습해 두셔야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교과서와 연계된 추가적인 단어를 원어민 시간에 함께 배우고 이것을 또한 중간 기말고사에 출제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도 완벽하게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그 다음 문법 영역입니다. 문법 영역에서는 교과서 내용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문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간고사 때에는 교과서 문법사항 이외에도 더 추가적으로 주신 문법 내용이 더 많았기 때문에 학생들은 이 모든 부분을 준비해야 했고 그 부분에서 학생들이 준비하는데 조금 힘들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시험에서는 교과서 내용에 충실하게끔 영작하도록 출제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 감안하셔서 준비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교과서에 없는 문장들도 출제하시기 때문에 그 배웠던 문법 사항들을 새로운 문장에도 적용할 수 있도록 응용력을 기르셔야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외부 지문으로 주시는 글이 있습니다. 근데 그 지문에 글의 내용도 학습을 하셔야겠지만 문장들도 하나하나 꼼꼼히 공부하셔서 어법 문제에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번 기말고사에서는 이 외부 지문에서 두 문제 어법 문제로 출제하셨습니다.
다음으로 독해 영역에서는 특히 지칭어 추론과 내용일치 문제를 많이 내셨기 때문에 이 부분 철저히 준비하셨으면 좋겠고, 또 심지어 학교 수업 시간 내에 이 대명사가 지칭하는 것을 골라라 하는 문제를 출제하시겠다고 미리 언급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학교 선생님께서 어떤 부분을 강조하셨는지 그런 부분들을 수업 시간마다 꼼꼼히 잘 듣고 필기를 해온다면 더욱 완벽한 준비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본문의 내용을 살짝 변형하시기는 합니다. 크게 변형하시지 않기 때문에 해석을 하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렵지 않고 또한 답을 고르는 데에도 큰 영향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내용이 다르다고 해서 당황하지 마시고 또한 문제와 지문을 꼼꼼하게 잘 읽고 문제를 고르도록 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영작 파트입니다. 영작은 문법 문제가 대부분이기는 하나 서술형 1번 문제로 단어 문제를 출제하셨고 단어의 스펠링을 쓸 수 있도록 하셨기 때문에 스펠링까지 꼼꼼하게 암기하셔야 하고요. 그 다음 각 단원의 주요 문법사항을 영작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추후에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제시어를 주시고 한국말 뜻을 주십니다. 그래서 제시된 단어와 단어를 활용해서 조건에 맞게끔 영작을 하시면 큰 무리가 없고요. 하지만 여기에 쓰인 문법사항뿐만이 아니라 단어의 스펠링 또한 잘 맞추고 그 외 추가적인 문법사항들을 고려해서 영작해야 되기 때문에 방심하시지 마시고 한 단어 한 단어 꼼꼼하게 영작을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해서 준비를 하시면서 특히나 고득점 또는 100점을 꼭 달성하려면 세 가지 주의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원어민 시간에 필기를 잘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원어민 시간에 살짝 보여주시는 이 단어가 저희 학생들이 필기하기에는 살짝 시간이 부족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시험 문제로 출제된다는 것은 저희가 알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수업 시간에 필기를 못하셨으면 친구의 노트라도 빌려서 필기를 꼭 하셔야 되고요. 이 부분 매우 중요하다라는 점 좀 강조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학교 프린트에서 나온 예문에서 영작이 출제되기 때문에 이 프린트에 있는 모든 문장들 꼼꼼하게 학습을 해두시고 또한 교과서 내의 문장에서도 영작이 출제될 수 있는데 본문은 물론이거니와 본문 이외에 그 교과서의 끝에 있는 부분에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부분에서도 이런 부분에서도 선생님께서 영작으로 출제를 하시고 있기 때문에 모든 부분을 방심하지 말고 잘 준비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수업 시간에 추가로 알려주시는 배경 지식 부분에서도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네, 교과서와 연계된 배경 지식인데요. 이번에 기말고사에서는 교과서 지문 안에 예술작품에 대한 이해가 교과서 내용으로 실려져 있었고 여기에 대한 추가 지식으로 synesthesia라는 공감각이라는 단어를 알려주셨습니다. 이것이 객관식 문제로 한 문제 출제되었다라는 점. 그래서 이 세 가지 꼭 기억을 해두셔서 100점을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때 공통적으로 출제하셨던 문제들이 있어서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어 문제로 첫 번째 스펠링을 주시고 대화의 흐름상 알맞는 단어를 학생들이 직접 작성하는 문제입니다. 서술형 1번 문제로 각각 출제되었었는데 완전히 문제가 똑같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영작 문제인데 영작 문제 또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완전히 똑같이 출제하셨습니다. 문제도 그렇고 조건도 완전히 똑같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건의 내용을 한번 보시면 보기에 제시된 표현을 모두 사용하라고 하셨고 두 번째로는 보기의 단어를 변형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필요한 단어를 추가하여 완성할 것이라는 조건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알맞게 학생들이 꼼꼼히 보시고 문제를 풀면 되시는데 이번 학교에서 학생들이 풀어가지고 온 문제를 보니까 사실은 그동안 저희가 철저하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 문법 사항들을 몰라서 틀렸다라기보다는 실상 학생들이 감점을 당한 이유는 동사를 쓸 때 s를 안 붙였다던가 혹은 과거 시제로 쓰지 않았다던가 하는 부분에서 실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꼼꼼히 준비하시고 또 시험 문제 풀 때에도 모든 단어를 문법에 맞게끔 영작해야 된다라는 점 좀 강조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공통된 유형으로는 영영풀이 문제였는데 중간고사 때는 조금 난이도가 있게 출제를 하셔서 배점은 3.5점이었고요. 각각의 보기에서 이제 말하고 있는 이 단어가 윗글에 있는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 더 복잡하게 출제를 하신 반면에 기말고사에서는 영어 단어와 그 영어 단어의 정의를 바로 옆으로 직관적으로 주셔서 이 두 개의 부분만 비교를 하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배점도 2.5점으로 조금 낮았습니다. 이렇게 대명중학교의 특징적인 문제까지 함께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 공통된 부분이 너무 많고 그리고 학교에서 특징으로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학생들이 미리 철저히 잘 준비해서 대비를 하신다면 학교 시험에 충분히 100점을 맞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저희 설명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